안녕하세요. 축복의 정원입니다. 오늘은 제가 너무너무 또 좋아하는 몬스테라를 저희 집에 있는 몬스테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맨 처음에는 몬스테라가 뭐가 이쁜가 이해가 안 됐었어요. 근데 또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인테리어 효과가 너무 좋은 것 같아서 하나 사야지 사야지 했다가 인터넷으로 시키면 좀 안 예쁜 게 올 것 같아서 못 사고 있었어요. 그러다가 몬스테라 모종이 꽃집에 팔더라고요. 이 아이가 저희 집에 온 지 1년 됐는데 아직도 찢어진 잎이 안 나왔어요. 그래서 굉장히 더디더라고요. 그래서 기다리다 기다리다 지쳤어요. 그래서 아, 안 되겠다. 하나 사야지 했는데 또 믿음이 안 가서 또 못 사고 있었어요. 그러다가 이마트를 갔는데 이게 얼마였지? 한 12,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지금 이 큰 이파리 이 아이인데요. 너무 예쁘게 뻗었더라고요. 잎도 예쁘고 그래서 이 아이로 하나 사고 또 거기에 파는 이 바구니까지 같이 사가지고 이렇게 넣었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왜 진작 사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계속 눈길이 가고 너무너무 멋있어요. 멋지고 예쁘고. 네. 그래서 항상 TV를 보면서도 자꾸 눈이 저쪽으로 갈 정도로 정말 너무 매력 있는 아이더라고요. 그래서 또 이번에 마트를 갔다가 식물 있는 데를 갔는데 너무 또 예쁜 이 아이를 또 만나게 됐어요. 얘는 흙토분이고 가격이 생각보다 그래도 괜찮았어요. 19,900원. 그래서 계속 살까 말까, 아, 이제 더 이상 화분 사지 말아야지 했는데 결국에는 제가 또 집어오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집에 이제 몬스테라가 이렇게 새 아이가 되었는데 저쪽 식탁 쪽에다가 놓으니까 얘가 너무 성장이 더딘 것 같아서 이쪽으로 옮겼어요. 이쪽이 빛이 잘 들어오고 이 자리에다 놓으면은 모든 식물들이 잘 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당분간 찢어진 잎이 나올 때까지는 한번 이쪽에서 키워보려고. 지금 여기 새 잎이 나오는데 얘도 안 찢어졌어요. 도대체 언제쯤 그 구멍나고 찢어진 잎이 나올지. <laughs> 네. 모종을 사면은 굉장히 오래 걸리니까요. 좀 아예 처음부터 이렇게 좀 중품으로 사시는 게 굉장히 현명해요. 저처럼 이렇게 너무 오래 걸리니까 아예 처음부터 이렇게 좀 큰 아이로 구입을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얘도 너무 예쁘죠? 화분도 예쁘고 이 식물이 되게 예쁘게 자랐어요. 근데 얘는 요거를 잘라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또 얘를 잘라내면 너무 허전할 것 같아서 한 잎이 한 두 개, 하나 정도 더 올라왔을 때 그때 자르려고요. 근데 얘네도 되게 예쁜 아이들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저 뒤에 이제 시든 잎이 있는데 그냥 노란색도 너무 예쁜 것 같아서 아직 안 잘라내고 좀 더 보려고요. 그리고 이 아이들은 물꽂이로 할 수가 있는데 그때 화분이 너무 작았는지 자꾸 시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수경으로 키우게 되었는데 뿌리가 막 썩어가지고 물이 막 뿌얘졌었어요. 그래서 물을 하루에 한 번씩 갈아주면서 뿌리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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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면은 이렇게 바닥에 뿌리가 이렇게 흘러내렸었는데 그 썩은 뿌리가 진짜 이만큼씩 매일 떨어지더라고요. 그러다가 이렇게 지금 하얀 뿌리, 이건 이제 새로 나온 뿌리들인데 건강한 뿌리로 바뀌면서 얘네가 되게 튼튼해졌어요. 그래서 수경으로 키우실 때는 맨 처음에는 물에 꽂으시고 이렇게 흔들어서 물을 자주 갈아주셔야 돼요. 지금은 물을 안 갈은 지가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아요.
근데 그때는 정말 너무 뿌옇게 하루만 지나도 뿌옇게 될 정도였거든요. 이거는 이따가 얘는 물을 좀 갈아줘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잘 자라고 있어서 너무 또 방치한 것 같아요. 수경으로 식물 키우실 때는 매일 안 갈으셔도 되고 그냥 물이 뿌옇게 되면 그때 갈아주시면 되세요. 얘는 이렇게 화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습니다. 오늘은 저희 집 몬스테라 소개해 드렸고요. 저 몬스테라 옆에도 금전수가 있는데 금전수 지난번에 화분에서 다 죽어가서 어쩔 수 없이 다 잘라서 이렇게 여기저기에 물에다가 꽂아놨어요. 여기도 여기도 다 금전수가 하나씩은 꽂혀 있어요. 근데 금전수가 굉장히 다른 식물들과 조화를 잘 이루어서 여기저기 꽂아놓으면 참 예쁘더라고요. 다음번에 또 다른 식물, 저희 집에 있는 다른 식물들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